시험이 두 장밖에 없다.
자, 그래서 남은 문제 보면은 되게 한 세 문제밖에 안 되고요. 제가 뭐 여러분한테 뭐 끝나고 나서 약간 지리 받을 겸 공부하는 시간 오늘 줄 테니까 약간 그때 좀 더 공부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부러 다 많이 앉아봤어요. 물론 뭐 소란스럽거나 다시 잘 못 잡는다 하면 그냥 제가 정석, 센 연습 문제 혹시 풀어줄 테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자, 우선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n 하면서 집합을 쓰면은 얘는 A 집합의 개수를 묻고 있는 거다라는 거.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개수를 묶으려면 걔가 유한집합인 상태에서 가능해야 되겠죠. 자, 그러니까 처음에 얘기했을 때 집합이 무한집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계, 자연계, 자연수, 정수 이렇게 계 상관관계 혹은 상하관계 이런 복잡한 관계를 다룰 때 쓰인다라고 하면은 유한집합은 우리가 확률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회계적인 목적에 의해서 좀 더 이쁘게 사용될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단순하게 숫자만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내가 A 합집합 B라는 녀석을 보면은 L, A, B의 개수만 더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 요 녀석까지 중복해서 써있기 때문에 우리가 합집합, 즉 N, A 합집합 B라는 녀석은 NA의 개수에다가 NB를 더해준 다음에 두 번 더한 NA 교집합 B를 빼줘야 된다라는 거죠. 더하기 말고 빼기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우리가 단순히 숫자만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빼주는 게 되는 거고요. 자, 그 중에서도 약간 요런 형태의 경우가 있죠. 어떻게 돼? 두 개가 서로소일 때. 자, 이럴 때 우리가 N, A 합집합 B는 서로소일 때만 NA 더하기 NB가 된다.
그럼 우리가 NA 교집합 B가 빵이 될 것이고 A와 B는 서로소 관계이다라는 걸 같이 의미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뭐 이렇게 얘가 항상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없을 수도 있다. 서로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둘 수가 있고요. 자, 이게 두 개일 때는 우리가 서로소냐 아니냐로 갈려야 되는데 세 개일 땐 좀 더 복잡해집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A, B, C가 세 개가 된다라고 해서 내가 이제는 N, A 합집합 B 합집합 C라는 녀석은 NA에다가 NB를 더하고 그 다음에 NC를 더하면 아까 말한 대로 얘네 둘의 중첩된 NA 교집합 B를 빼주고요. 얘네들이 중첩된 N, B 교집합 C를 빼주고요. 얘네들이 중첩된 N, C 교집합 A를 빼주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돼? 몽땅 빼버렸다. 그래서 몽땅 빼버린 녀석을 한 번 더해줘야 된다라는 게 특징적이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보통 이거를 1, 2, 3, 4, 5, 6, 7번으로 써놓고 얘가 1, 2, 3, 4, 5, 6, 7인데 얘가 1, 2, 4 가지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시각적으로도 보여줬는데 굳이 그러지 않고도 여러분은 충분히 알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6-5번을 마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수, What are you doing now?
네. 예준이가 뭐 보내가지고 답장해줬어요.
뱀 뭐라고 보냈어요?
여기서 읽어도 돼요?
뭐 안 부적절한 말이에요? 부적절한 말을 읽지 마세요.
부적절한
준수 엄마 다윤이.
네? 부적절한 말은 읽지 마세요. 그러니까 부적절한 말은 다른 사람들한테 불쾌감과 혐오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말하지 말고. 어쨌든 수업 시간에 그런 문자를 보냈다는 거예요, 준수한테. 제가. 자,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수식적으로 풀어놨는데 여러분이 원래 그러니까 수식적으로 푸는 게 당연한 거고 뭐 벤 다이어그램 게 촌스러운 건 아니고 좀 없어 보이는 건 사실이지만 여러분 아직까지 잘 모르니까 한 번에 이용해서 구해주시는 게 편합니다.
자, 첫 번째 NA에 대해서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요. 자, 일단 여러분한테 시각적으로 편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전체라는 녀석이 전체인데 얘 여기 전체로 표시하니까 안에다 표현하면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40이다라고 이렇게 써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A하고 B에 관련된 녀석이 되고 영역이 사실 이렇게 A, B가 없는 거, A만 있는 거, B만 있는 거, 교집합이 있는 거 이렇게 구분이 되게 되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교집합, 가까운 교집합부터 보면 여기 9개가 있게 될 거죠. 여기 9개가 있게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 A 교 B의 여집합이라는 건 A 빼기 B죠. 그럼 어떻게 돼? A에서 B만큼 없앤 부분. 그러면 여기가 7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B는 21개인데요. 이만큼이 빈 거거든요. 이만큼이 빈 거거든요. 그래서 B가 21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돼? 여기 2개 더한 게 아니니까 여기 12개. 자, 그러면 남은 부분은 여러분이 어떻게 돼? 여기 21에다 28이니까 28에서 40을 빼면은 10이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표시해두고 그냥 축축 답만 대입하는 경우가 있고, 아, 머릿속으로 NA라고 하는 건 내가 어떻게 돼? 요 A 빼기 B에다가 A 교집합 B만큼을 더해주면 되겠네라고 써줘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7 더하기 9, 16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나 A 여집합이라는 녀석은 내가 어떻게 돼? 전체에서 A 부분만큼 빼준 녀석이니까 전체가 40개에서 16개 빼주면 24개다라고 여러분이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제가 참고용으로 이렇게 구하면 여러분들한테 쉽다라고 하고, 아주 그냥 제가 연애할 때도 저렇게 웃으면서 문자 보내진 않았는데. 자, 그 다음에 보면 NA 합집합 B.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요, 우리가 요 NA 부분이 16이고요. NB 부분이 21이니까 얘를 간단하게 NA의 개수에다 뭘 더한다? NB를 더한다. 근데 더하면 뭘 빼줘야 된다? 바로 A 합집 교집합 B를 빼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돼? 16에다가 21을 더하고 9를 빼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얘도요. 우리가 안에서는 어떻게 돼? 교환이 된다고 했으니까 N, B, 교, A 여가 되면서 얘가 N, B에서 A를 빼준 녀석이다. 우린 이미 구해서 10이라고 알고 있지만 얘를 알고 있는 거에서 어떻게 해주면 되냐? N, B의 개수에다가 N, A 교집합 B를 빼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21 빼기 9가 돼서 10이다. 알았어? 자꾸 문자 할 거면 앞으로 여기 와서 내 감시를 받을래요? 자, 얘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N, A, 합 B 여집합으로 쓸 수가 있고요. 그렇다는 건 어떻게 돼요? 내가 전체 집합의 개수에서 A 합집합 B의 개수를 빼주면 된다. A 합집합 B는요, 여기서 28이라고 했으니까 40 빼기 28이 돼서 10이다라고 여러분이 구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깔끔하게 다 구할 수가 있겠고요. 뭐가 이렇게
아니 계속 제 엄마 <laughs> 아니 제 엄마가 막 뭐다 그러잖아요.
네. 진짜요?
화나게.
아니 저 아무
패드립 치고 있어요?
네. 아, 보여드릴까요? 아 진짜 미치겠네 사람. 봐봐요. 막 다윤마마 그 시간에 돈 아껴가지고 서벨로나 사려 이러잖아요.
아 귀여워.
막 제 엄마 한 달 식비가 1,000만 원 그러는데 진짜.
아니 결정은 한 거잖아.
예준아 그만해. 나 공부할 거야. 진짜 왜 그래?
친구들끼리 놀거나 안 좋거나 뭐 싸울 수는 있는데 뭔가 건드려서 잘못된 걸 건들면은 좀
뭐 저는 뭐 제3자 한 번도 언급한 적 없는데 계속 1대1로 계속 지니까 막 제3자 언급하는 게 진짜.
개모상.
제가
알겠어, 알겠어. 언급 안 해.
더 이상 분란이 안 일어나게 상담을 할 겁니다.
나 폰 이제 안 써야겠다. 어제 짬처리 이렇게.
자, 6-6번, 6-5번 보시면은요. 자, 60명의 학생, 그러니까 전체 집단이 60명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A, B 두 문제를 풀게 했다. 그러면 그냥 A 풀면 제가 소문자 A, B 풀었으면 소문자 B 이렇게 했는데 A를 푼 사람이 35, B를 푼 녀석이 28명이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A, B를 모두 못 풀었다는 건 어떻게 돼? A도 B도 아니다가 되니까 사실 얘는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A 합집합 B의 여집합의 개수다라고 쓸 수가 있겠죠.
네, 선생님. 문제가 6-6번이에요.
예? 5번은 내가 풀었구나. 자, 그러고 얘가 어떻게 돼? 5명이다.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첫 번째, A, B를 모두 풀었다는 건 A 교집합 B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고요. 자, 그럼 우리가 요 녀석은 이런 식에서 바꿔 쓰면 돼. 내가 A 합집합 B라는 건 NA 더하기 NB에다가 A 교집합 B를 빼줬잖아. 그렇다는 건 어떻게 돼? 내가 요 녀석을 이렇게 반대로 바꿔주면 되니까 NA 교집합 B라는 건 사실 NA의 개수에다가 NB의 개수를 더하고 A 합집합 B를 빼주면 된다는 식으로 바뀌겠죠. A는 35, B는 28 빼기 합집합 모르겠는데요. 얘 여집합 60 빼기 5, 55다. 그러면은 35 더하기 28은 63이고요. 55를 더하면은 8이다 라고 여러분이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집합은 다른 거하고 다르게 내가 A 빼기 B라는 녀석은요, 사실 이렇게 뭐가 파먹은 요 A 교집합 비율만 없어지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얘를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은 A의 개수 혹은 A의 집합에다가 A 교집합 B만큼만 빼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A가 몇 개? 35개. 교집합이 몇 개? 8개. 27개라고 여러분이 보시면 깔끔하게 구할 수 있다.
자, 요거 풀고 나면 제가 오늘 일부러 딱 준비한 거는 요렇게 하고 우리가 수업 시간 한 20분, 40분 정도 남으니까 첫 번째 정석 연습 문제 집합 앞에 거 못 푼 거 풀어준다는 방법하고, 두 번째 센 못 푼 거 도형의 이동 및 원방을 나가는 방법하고, 세 번째는 여러분이 그래도 이따가 누적 테스트에서 딴 거 귀 안 들어오니까 누적 테스트 잘 공부할 시간을 준다는 게 있는데 딱히 여러분들은 셋 다 관심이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원방 풀까요?
아니요. 저희 공부할 시간이 필요해요.
그러면 그 여러분들한테 공부할 시간을 최대한 주면서 공부에 방해되는 애를 제가 최대한 제거하는 쪽으로 갈게요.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다들 공부할 시간 조금이라도 주도록 하고 5-7번 보고, 그러면은 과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다 써놨는데 6단원 유제 9번이랑 6단원 연습 문제 7번이고요. 많지는 않습니다.
네.
16문제밖에 안 되니까 여러분이 주말을 통해서 충분히 부담 없이 풀어내길 바라겠고요. 요거까지 풀고 저는 여러분들 공부 환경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자, 요런 것도 여러분 6-7번 같은 경우도요. 쓰면서 바로바로 들어가면 되는데, 방청객 100명을 대상으로 전체가 100명인 상태고요. 가수 ABC에 대한 선호도를 조사했다라고 되어 있고요. A를 좋아하는 사람이 28명, OK, NA. 자, NB를 좋아하는 사람이 30명, C를 좋아하는 사람이 42명이었다. 자, 이런 때 문자 뭐 나왔을 때 여러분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여기서는 A와 B를 모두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우리 합집합, 교집합 써야지 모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A 또는 B, 즉 A도 좋아하는데 B도 좋아하는 아무 상관없다 할 때 합집합 쓰는 거고, 여기는 교집합이 되는데요. 그래도 모르겠다 하면 간단하게 생각하면 우리가 어떻게 돼? 합집합이면은 두 집, 한 집합보다 무조건 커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는 작기 때문에 아, 무조건 교집합이겠구나라고 생각하면은 마음이 좀 더 편합니다.
자, 그런데 N A 교집합 B 교집합 C가 어떻게 돼? 3이고. 자, 1번 A, B, C를 모두 dislike 하려면 어떻게 돼? 바로 내가 N, A 합, B 합, C를 여집합 시켜버리면 되겠죠. 자, 그렇다는 건 내가 합집합을 구하면 되는데 우선 합집합부터 구해보면은요. 세 개 합집합 어떻게 구했냐면은 우선 28에다가요 30을 더해줬고요. 42까지 더한 다음에 어떻게 돼? 8을 빼주고 5를 빼주고 10을 빼준 다음에 우리가 한번 마지막을 더해주면 되겠죠. 고로 우리가 원하는 1번 답은 100 빼기 80, 20이다라고 여러분이 구할 수가 있겠고요. 자, 우리가 A만 좋아한다는 거는 이렇게 A, B, C가 얽혀있을 때 사실 요 부분에 해당해요. 자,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여기 교집합, 여기 교집합밖에 모르는데 그럼 내가 여기하고 여기를 빼주면 어떤 일이 생겨? 얘를 두 번 빼주니까 한 번 더 해주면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내가 NA의 개수에다가 A 교집합 B하고 A 교집합 C를 빼주면 되는데 그러면은 요 부분이 두 번 빼지니까 얘를 한 번 더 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NA가 28이고요. NB가 8, CA가 10, 거기다 마지막으로 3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20, 10, 13이다 라고 여러분이. 자, 마지막으로 B하고 C는요. B하고 C만이라 했으니까 이 부분이 되는 거야. 요 A 부분이 다 빠져있는 걸 의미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B와 C만 요 부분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거 어떻게 돼? 단순하게 내가 이 부분 B 교집합 C에서 요만큼만 빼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N B 교집합 C 빼기 N A 교 B 교 C를 해준다. 그럼 BC가 5였고요. 3이었으니까 답이 2다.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6단원에 대해서 나가봤고요. 제가 이제 정석 얘기하자면 정석 다음 시간에 6단원 연습 문제 및 실력 연습 문제 풀어주면 우리가 이제 정석은 6단원까지 나간 거고, 그 센 같은 경우에는 도형의 이동까지 나가긴 했으나 원방 C하고 도형의 이동 C 이렇게 두 개가 남아있는 상태고요. 제가 뭐 다음 주부터 하여튼 주말까지 해가지고 그 정도 메꿔주고 할 테니까 진도 잘 따라주시면 되고, 오늘 그 지금 쉬는 게 아니라 여러분 누적 테스트를 위해서 추가적으로 시간을 드리고 제가 질문 있으면 와서 풀어주는 거고요. 혹시라도 떠들거나 상태가 안 좋은 친구가 있으면 바로 센 원방이라는 C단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